나랏일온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정책기자단의 엄마티비 김선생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섬여행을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 떠날 수 있다는 엄청난 소식이 있어서 김쌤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가볍게 운동하면서 오늘 정책 알아볼까요? 자, swimming 자유형 동작 해주면서요. 오늘 우리가 알아볼 정책은 바로 바다 이용권인데요. 젊은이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우리 바다와 섬을 둘러보면서 해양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연안 여객선 할인 이용권입니다. 그럼 이용지역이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이용지역은 밑에 나와 있듯이 제주, 울릉, 인천, 여수, 통영, 거제, 군산, 목포, 완도, 충남 지역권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가보고 싶은 섬 누리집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용 대상은 연간 이용권 개인 구매 기준 만 십팔 세 이상에서 만 삼십오 세 이하의 내외국인 분들이고요. 연간 이용권 만 십팔 세 미만 포함, 구매 기준으로 만 십팔 세 미만 일 인이 포함된 가족 구성원, 만 십팔 세 미만 포함 최대 오 인까지 가능하고요. 만 십팔 세 미만 이외의 가족 구성원은요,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아, 진짜 대박 대박! 자녀분들과 함께 할인받고 좋은 추억까지 만들 수 있는 기회예요. 실제 여객선 승선 시에 가족관계 증명서를 확인할 예정이니까 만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 일 인은 꼭 탑승이 필수입니다. 단 이십사 개월 미만의 유아는 무인표이기 때문에 바다로 티켓 구매가 불가합니다. 해당 내용은 선사마다 다르니 꼭 해당 선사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에 앞서서 우리 두 번째 운동인 swimming step and 배영으로 넘어갑니다. 그대로 팔 앞으로 빼면서 팔을 뒤로 이렇게 부드럽게 넘겨줄게요. 다음으로는 티켓 가격 및 혜택인데요. 가격은 칠천구백 원, 혜택은 티켓 구매 시 이용기간 내 운임할인 주중 오십 퍼센트 이상, 주말 공휴일 포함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또한 선사별로 상인할 수 있으니까 이용 전에 꼭 확인 부탁드리고요. 이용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제외 기간은요, 특별수송 기간 예정, 그리고 명절 연휴, 이용 선사에 따라 권종별 주말, 공휴일 포함 시 사용이 제한될 수 있으므로 꼭 해당 선사에 문의가 필요합니다. 예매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부터 결제 수단은 신용카드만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용 방법으로는 가보고 싶은 섬 누리집에서 권종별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구매 후에 가보고 싶은 섬 누리집에서 승선권 예매 시 본인 인증으로 할인 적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의사항 몇 가지 알려드리기 전에 우리 walking and hands-up 동작으로 넘어갈게요. 유의사항입니다. 티켓 인적사항 승선자 일치 확인 및 양도 양수가 금지되고요. 신분증 미소지 및 바다로 티켓 정보와 상이한 경우 승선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티켓 사용 이전까지는 전액 환불이 가능하고요. 티켓 사용 이후 또는 사업기간 종료 후에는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차량 선적 요금은 이용객이 별도로 부담해 주셔야 되고요. 도서민 운임 지원, 국가유공자 및 장애인 할인 등 중복 할인은 불가합니다. 군 해상 여객 후급 협정 적용 대상자는 동협정 우선 적용이 되고요. 목포 제주, 우수영 제주 진도, 제주 항로의 선박 이용은 시월드 고속페리 일오칠칠에 삼오육칠로 문의를 바랍니다. 결항으로 인한 요금 변동 시에 평일, 주말, 휴일, 할증요금 적용일 등 해당 선사마다 요금 증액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해당 선사의 요금 증액 여부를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 점 참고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 모두 가보고 싶은 섬 할인받은 가격으로 좋은 사람과 좋은 추억 만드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엄마티비의 김선생이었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책으로 만나볼게요. 안녕.